부정선거 백서 탄압 사건, 을다 제삼호증, 사건 이천십사 노 삼공이칠 부정선거 무효소송 원고들에 대한 밀실 사기재판 항의, 피고인 최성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입증 취지. 귀 대한민국 법원이 이 사건 정당행위의 근본적인 원인 제공을 했다는 점과 법원이 본건의 이해당사자인 점을 증명하기 위한 증거이다. 증거 설명. 본건 피고인들은 서기 이천십삼 년 일월 사일에 소가 수백만 원을 들여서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한 원고들이다. 공직선거법 제이백이십오 조에 의하면 선거소송은 일. 다른 쟁송보다 우선으로, 이. 백팔십 일 이내에, 삼. 신속하게 처리해야 한다. 대한민국 대법원은 박근혜가 탄핵당할 때까지 심리기일을 단 한 번도 열지 않고 박근혜 탄핵 후 대통령이 탄핵이 되어서 소의 실익이 없다며 각하했다. 이것은 공연한 사실이다. 대한민국 대법원은 법대로 선거 소송을 일. 다른 쟁송보다 우선으로 처리하지도 않았고, 이. 백팔십 일 이내에 처리하지도 않았고, 삼. 신속하게 처리하지도 않았다. 공직선거법 제이백이십오 조를 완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고 명백한 직무유기다. 부정선거란 선거법을 위반한 것을 말하는데 대한민국 법원은 이런 직무유기는 사후 부정선거에 해당한다. 법원이 선거법을 위반하며 부정선거의 일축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다. 부정선거가 맞기 때문에 재판을 안 한 것이다. 부정선거가 아니라면 재판을 열어서 기각시켰을 것이다. 그러지 않을 이유가 없다. 아닌가? 한편 부패한 대법원 법원 행정처의 사법농단 문건이 세상에 폭로되었다. 그런데 대법원의 법원 행정처 기획 제일 심의관이 사용한 컴퓨터 저장 매체에서 발견된 문건에서 법정 처리 시한 강행 규정을 위반하면서 한편으로는 행정부와 상고 법원 설치를 두고 선거 소송을 재판거래 정치적 카드로 사용했다는 상상 초월의 사실이 드러났다. 원세훈 전 국정원장 판결 선고 관련 각계 동향이라는 문건입니다. 어, 그 중에 그, 그, 음, 중요한 부분이 일. 비에이치, 비에이치는 블루하우스입니다. 블루하우스는 청와대라는 뜻이고요. 그 판결 선고 전 동향, 촉각을 곤두세움, 비에이치의 최대 관심 현황이라고 돼 있고, 그 육 향후 대응 방향 중에 그 중요한 부분을 살펴보면 그 선거 무효 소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선거 무효 소송이 본건의 음, 그 피고인들이 원고로 제기한 소송입니다. 이미 제기된 제십팔 대 대선 무효 확인 소송 영향 미칠 수 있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위 그림 중간을 보면 귀 대한민국 법원도 공직선거법 제이백칠십 조 등 재판기간 처리 시한의 규정이 강행규정임을 자기 스스로 잘 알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본 증거는 법원이 공직선거법 제이백이십오 조를 정면으로 위반한 직무유기죄를 증명하는 증거이다. 그렇다면 이런 심각한 사법농단, 직무유기죄 범죄를 저질렀다면 누군가는 처벌을 받아야 할 것이다. 사건을 담당하는 대법원의 판사가 직무유기죄로 처벌받아야 함은 분명한데 직무유기한 대법관들은 아무 처벌받지 않고 그 대신 해당 공익소송을 제기한 원고들을 대속 희생양으로 삼은 것이다. 위 그림 하단에 밑줄 쳐 있는 대법원 이천십삼 수 십팔 호 사건의 원고들이 이 사건의, 어, 이 형사사건의 피고인으로 둔갑되어 있다. 법원 판사들이 직무유기 범죄를 최대 희생자들을 가해자인 법원에서 적반하장식으로 재판하고 있는 것이다. 고작 명예훼손 따위의 사건으로 사전 구속에 이유 없이 구속시키고 무력 징역 이 년 실형 선고하는 것이 상식적으로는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다. 본건 부정선거 백서는 부패한 법원의 선거소송 방기로 선거소송의 법정 시한인 이천십삼 년 칠월 삼일이 도과한 시점에서 국민 여러분께 널리 알려서 사건 해결을 기대하기, 기대하여 발간을 기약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법원은 본건의 원천적인 부작위범인 셈이다. 그리고 대한민국 법원의 선거소송 직무유기죄 범죄 행위나 재판거래 사법농단 사건은 판사 개인들의 문제가 아닌 법원 조직의 조직적인 조직범죄이다. 보면 그 징계시효 때문에 책임 묻지 않는다라는 그 경향신문 이혜리 기자의 기사가 있습니다. 음, 본건 항소심 담당 재판부 재판장 박연욱 판사의 이름이 보입니다. 따라서 법원의 판사가 본건 재판을 전적으로 하는 것에는 이해충돌이 있다 할 것이다. 또 나는 본건 재판 보석 중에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에 아무 증거도 없이 재-, 경찰관을 폭행했다는 혐의로 구속된 적이 있는데 증거가 전무했고 구속의 이유도 없었다. 영장실질심사 때는 판사는 정재우였는데 심리에 관여하지도 않은 판사 임성근이 불법으로 구속 결정을 했다. 법원은 막무가내식의 조직적 불법 부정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 임성근 판사는 적폐 판사 지도라고 민중당, 당시 민중당에서 만든 그런 그 짤이 있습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귀헌 재판부는 이천십오 년 당시 서울중앙지법 수석 부장판사였던 임성근의 직권남용죄 사건 재판에서 처벌 못하는 부당행위라며 면죄부 판결을 해준 바도 있다. 처벌 못하는 부당행위, 모순되죠? 공무원이 권한을 벗어난 부적절 행위를 하는 것이 직권남용죄인데 임성근은 정치권의 입맛에 맞춰 판결문 내용에까지 개입했다. 귀헌재판부의 무죄 판결 논리대로라면 직권남용죄에는 적용될 여지가 없어서 사문화되어야 할 것이다. 단 이 경우는 법이 죽은 것이 아니라 법을 죽인 것이다. 살법부정. 아니면 팔이 안으로 굽듯이 판사들에게는 특별히 직권남용죄가 적용되지 않는 것인가? 오죽하면 방탄판사단이라는 말까지 나왔겠는가? 더욱이 위에 소개한 재판 개입 사법농단 관련의 당사자가 동질 사건의 재판을 담당한 것부터가 조리에 맞지 않는다. 십팔 대 대통령 선거 무효 확인 소송 사건 역시 공직선거법 제이백이십오 조 재판 처리 시한 규정을 죽여놓고 부패한 정치권과 뒤섞여서 막장 드라마를 연출한 것이다. 이런 전례를 보면 본건 재판에도 법원의 조직적이고 부정한 개입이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이고 그런 일이 있는 경우에 법원 스스로가 단죄하는 것도 기대하기 매우 어렵다. 소결. 그러므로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는 이해 충돌이 있는 법원의 본건을 정담하여서는 안 되고 꼭 본건 원심에서 피고인들이 요구한 대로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되어야 한다. 그리고 기소 과정에 있어서도 검찰의 형사소송법 제이백오십칠 조의 위법이 있었기 때문에 귀헌재판부가 줏대가 있다면 법대로 공소기각 판결할 의무가 있다. 끝.